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은 지난 일요일 날 제가 배달을 수행한 배달 현황에 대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말에는 거의 단건 배달은 제가 수행을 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B마트만 하더라도 어느 정도 수익이 보장되기 때문에 굳이 단건 배달까지 할 필요가 없었거든요. 그런데 평소와는 다르게 지난 일요일에는 제가 들어오는 대로 웬만한 단건 배달 그리고 비마트 다 한번 수행을 하고 거기에 따른 수익과 그리고 장단점에 대해서 느낀 바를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한번 하루를 그렇게 한번 수행을 해 보았습니다. 약 8시간 정도 진행을 했고요. 그날은 오후 1시에 나와서 9시 반? 그 정도까지 제가 배차를 수행을 했어요. 영상 중후반부에 제가 수행한 기록, 그러니까 배달 현황에 대해서도 기록을 했기 때문에 영상 중후반 부분에 제가 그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배달 수행한 기록 잠깐 보시고요. 더 제가 느낀 점이나 그리고 여러 가지 도움이 될 만한 사항들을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1시 1시 정도부터 배달을 시작했고요. 기록은 3시 한 반 정도부터 기록했어요. 그 전에 있었던 금액이 한 3만원 정도 되고요. 그 이후에부터 되도록이면 시간 순서대로 기록을 하려고 했습니다. 네, 주말이라 보시다시피 배달 금액이 조금 높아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비마트 같은 경우에는 최소 3,000원에서 보통 한 3,500원 정도 하거든요. 그래서 두 개를 묶음 배송하는 그런 금액을 제가 골라서 했는데, 아까 보시다시피 5,400원짜리도 있네요. 대부분 6,000원이 넘는 금액만 수행을 했고요. 주말이라 대체로 한 7,000원 정도 선에서 생각하시면 됩니다.
네, 이후에도 한 몇 건 더 수행을 해서 10만 원은 채우고 귀가를 했습니다. 주말에 모든 배차를 다 수행하면 좋은 점은 보시다시피 수익적인 면이고요. 단점은 아무래도 매장에 도착해서 대기해야 되는 시간이 최대한 20분 정도도 제가 기다려 봤거든요. 네, 그리고 또 하나는 음식에 대한 건데, 그 음식 냄새, 즉 특히 치킨 같은 거는 차에 하루 종일 냄새가 벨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음료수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다 보니 거치할 수가 없어서 쏟아지면 큰일이거든요. 그래서 한 손으로 좀 잡고 운행을 하셔야 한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. 네, 제가 주말에 가능하면 모든 배차를 다 수락하는 걸로 해서 여러분들께 배달 현황이나 수익 현황을 말씀을 드렸는데요. 아무쪼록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